2025년 11월에는 62년 호랑이띠 분들에게 그동안 기다려온 변화의 바람이 따뜻하게 불어옵니다. 마음 한켠에 꼭 감춰두었던 소망이 작은 행동 하나로 싹을 틔우는 좋은 기운이 펼쳐집니다. 살아오면서 마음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기 어려운 걱정 때문에 한숨 쉬는 날이 많았다면 이번 달은 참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게 맞는 새로운 기회와 인연이 어디서 피어날지 쉽고 편하게 풀어드릴 테니 희망을 품으셔도 좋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의 띠를 남겨주시면 더 깊고 따뜻한 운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럼 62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맑고 깨끗한 기운이 호랑이띠에게 부드럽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한 해 동안 쌓아온 노력이 차분하게 결실을 맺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11월은 진중하면서도 서서히 힘이 쌓이는 달이므로 호랑이띠의 진취적이고 용기 있는 성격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주변 분위기는 부드럽고 살가우며 걱정보다 기대가 커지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기존에 해오던 일이나 소중하게 여기던 관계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곁을 지켜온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격려와 신뢰를 얻는다는 데 있습니다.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았던 덕이나 조용히 베풀었던 배려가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칭찬과 인정으로 돌아오면서 마음의 큰 기쁨으로 남게 됩니다. 특히 예상하지 못한 선물이나 반가운 연락이 찾아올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서서히 인정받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11월에는 반드시 해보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잠시 일손을 내려놓고 가까운 사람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어 보세요. 오랜 친구나 가족, 동료와의 소박한 만남에서 오래 묵혀둔 고민이나 작은 걱정도 자연스럽게 풀리는 계기가 찾아옵니다. 마음을 나누는 자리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인생의 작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 만남의 시간을 꼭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 호랑이띠 분들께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그동안 망설이거나 미뤘던 중요한 결정에서 뜻밖의 도움이 들어오거나 시원하게 답을 얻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 결심했던 일이나 주저했던 선택에서 외부의 긍정적인 소식이나 든든한 지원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은 마음의 무게를 덜어주고 한 걸음 더 나아갈 힘을 선물해줍니다. 한편 11월에 절대 놓치면 아쉬울 대박 신호는 평소에는 무심코 지나쳤던 소소한 인연이나 작은 만남 속에 숨어 있습니다. 가까운 이웃이나 예전 친구, 혹은 잠깐 스친 인연이 뜻밖의 행복을 안겨주는 반가운 소식이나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섬세한 소통에서 작은 행운이 싹 틀 수 있으니 마음을 활짝 열고 기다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욕심을 조금만 줄이고 느긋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마음이 조급해질 때일수록 주변을 더 살피고 누군가에게 힘을 내어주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혹시 답답한 기분이 들어도 이 흐름을 잘 이용하면 오히려 더 큰 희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늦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문턱에 서 있는 시기로 자연의 기운이 점차 안정과 휴식 쪽으로 바뀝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의 움직임이 조금씩 느려지지만 호랑이띠의 내면에 담긴 당당함과 추진력은 여전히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특히 올해의 큰 흐름과 이번 달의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62년생 호랑이띠는 자신의 노력에 따른 결과를 비교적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 돈과 관련된 흐름을 보면 갑작스럽게 무언가 크게 변하는 분위기는 아니지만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들이 주변에서 인정을 받으며 작은 이익이 차곡차곡 쌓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용기와 결단력이 강한 띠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달에는 그런 진취적인 기운이 현실적인 안정과 잘 어우러집니다. 특히 지인이나 가족과 오랜 시간 함께 쌓아온 관계에서 금전적인 도움이나 뜻밖의 제안을 받을 수 있으니 평소의 신뢰가 어떤 형태로든 보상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 호랑이띠의 가장 좋은 점은 여유 있게 상황을 바라보면서도 자신만의 기준을 잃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주변이 조금은 느슨해지는 듯 보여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신중함 덕분에 크게 흔들림 없이 자신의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사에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꼼꼼히 확인하는 자세가 실제로 돈과 관련된 실수를 막아줍니다. 평소보다 자신감도 높아지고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 그 방향이 올바르면 원하는 결과에 점점 가까워집니다. 이번 11월에 꼭 해야 하는 일은 작은 금액이라도 자산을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을 한 번 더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혹시 놓치고 있던 계약이나 약속이 있다면 그 내용을 정확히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새롭게 돈을 쓰기보다 기존에 계획한 대로 움직이면 오히려 마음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조그만 선물을 준비해 마음을 전하면 금전적인 즐거움뿐 아니라 따뜻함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줄어들고 반대로 약간의 보너스나 선물이 들어오는 흐름을 들 수 있습니다. 평소에 정직하게 살아온 분이라면 가까운 누군가로부터 고마움의 표시로 감사를 받거나 뜻밖의 이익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과의 대화에서 소소한 좋은 정보나 돈과 관련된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연락을 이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 알고 지낸 사람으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평소 조용했던 관계에서 먼저 연락이 오거나 뜻밖의 예전에 받은 빚이나 물건이 돌아오는 등 작지만 소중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런 신호가 보이면 감사한 마음으로 잘 받아들이면 새로운 인연의 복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지는 않는 것입니다. 갑자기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잠시만 여유를 두고 생각한다면 훨씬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혹시 계획에 없던 지출이 생기더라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으니 모든 일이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과 불의 기운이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시기라서 평소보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회가 하나둘 물길 따라 다가오는 듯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용기와 추진력이 강한 띠로 주변에서 늘 듬직하게 여겨지는 특징이 큽니다. 특히 11월은 한 해 마무리를 준비하는 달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삶의 결실을 맺으려는 기운과 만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앞으로 나아가고자 했던 일들을 다시 점검하고 마음속 바람이 현실로 변할 수 있도록 길이 열립니다. 이번 11월의 흐름은 호랑이띠에게 경제적인 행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오랜 기간 준비했던 일이 있다면 그 결실이 예상보다 풍성하게 돌아올 수 있고 투자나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소소한 행운이 쉽게 찾아듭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좋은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 한 번만 더 귀를 기울여 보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정직함과 믿음을 지키면 땀 흘린 만큼 대가가 따라오니 작은 돈이 크게 불어나는 경험도 해볼 수 있습니다. 11월에 호랑이띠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그 누구보다 꼼꼼하게 현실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세심한 관찰력 덕분에 나쁜 기운은 자연스럽게 걸러지고 좋은 기운만 쏙쏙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부분이 금전운에 크게 작용하여 놓치기 쉬운 귀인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고 조금만 용기를 내어 다가가면 생각지도 못했던 든든한 후원자와 손을 잡게 됩니다. 덕분에 한 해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실제로 물질적 보상으로 이어지는 기분 좋은 시기가 펼쳐집니다. 이번 달에는 꼭 실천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망설임 없이 베풀어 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혼자만 알고 있었던 노하우나 함께 나누면 서로에게 윈윈이 될 수 있는 정보가 있다면 조금 더 넓게 내어주는 것이 곧 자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이렇게 서로 도움을 나누는 과정에서 예상 밖의 상품권이나 소소한 현금처럼 느닷없이 찾아드는 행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미뤄두었던 통장이나 주머니 속 작은 저축도 이번 달에 다시 시작하면 조금씩 불어나며 마음의 여유까지 안겨줄 것입니다. 11월에는 주변에서 괜찮은 선물이 들어오거나 가족이나 지인에게서 작은 지원이 들어오는 등 마음 따뜻한 일이 이어집니다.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나 과거에 미뤄졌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손안에 들어오는 시기도 바로 이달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렸던 보상을 마침내 내 손안에 쥐게 되는 흐름이니 기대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의 힘든 이야기를 듣거나 우연히 새로운 모임에 초대받았을 때입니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대화에 참여하면 뜻밖의 귀인이 함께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행운이 내 편이 된다는 신호이니 마음을 활짝 열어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조급함입니다. 결과가 빨리 나오지 않아도 마음 편히 여유를 가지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조금 늦어지더라도 묵묵히 노력했던 만큼 풍성한 결실이 맺히니 변화의 두려움보다는 기분 좋은 기대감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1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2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 11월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함과 부드러움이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11월에는 자연이 조금씩 겨울을 준비하는 계절이죠. 이 시기에 호랑이띠 분들은 평소 지녔던 강인함과 자신감에 따뜻한 온기가 더해집니다. 특별히 이달에는 연녹색과 담황색이 금전운을 높여주는 색상으로 작용합니다. 연녹색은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처럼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느낌을 주고, 담황색은 햇살처럼 포근함과 안정감을 더해 재물이 모이고 운이 부드럽게 흐르도록 돕는 색입니다. 오스카리미나 소붐. 작은 소지품에 이 두 가지 색을 담아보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솟아나 주변에도 밝은 에너지가 퍼지게 됩니다. 이달의 자연 흐름을 보면 11월은 해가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는 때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기에 딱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이 원래 가진 추진력에 이달의 부드러운 기운이 더해지면서 소소한 금전의 흐름이 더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모이는 기운이 커집니다. 무리해서 이루려 하지 않아도 평소 해왔던 일에 충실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행운이 찾아옵니다. 주변에서 작은 도움이나 선물이 들어오거나 오래된 인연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는 흐름도 읽혀집니다. 이번 11월은 사람들과의 조화가 금전운에 정말 큰 영향을 끼치는 달입니다. 특히 62년생 호랑이띠 분들은 넓은 인맥과 따뜻한 마음을 바탕으로 주변과의 신뢰가 더 깊어집니다. 이 시기에 나누는 말 한마디, 베푸는 작은 친절이 곧 좋은 금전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면 지인에게 작은 도움을 준 것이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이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소통할수록 부드럽고 긍정적인 기운이 쌓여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따르게 되는 흐름입니다. 두 번째로, 이달은 오랜 경험이 빛을 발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나 오래된 취미 또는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과의 관계에서 뜻밖의 수입이나 이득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손재주나 아이디어를 활용하면 소소하게나마 추가 소득이 생기거나 가정 살림에 도움이 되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부동산이나 큰 재테크보다는 일상에서 발견하는 작지만 확실한 이익이 더 잘 들어오는 시기라 평소 마음 두고 있던 작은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좋습니다. 혹시 소소하게 쓰는 돈이 많아지는 느낌이 들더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그만큼 나눔의 기쁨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 더 큰 행운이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11월엔 마음을 닫지 말고 연녹색과 담황색의 밝은 기운처럼 여유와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깊어지며 따뜻한 기운으로 건강과 행운까지 함께 따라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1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새로운 활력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올해가 포근한 바람처럼 느긋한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11월에는 바다와 같이 넉넉한 물의 흐름이 곁에 머뭅니다. 호랑이띠에게는 원래 용기와 패기가 넘치죠. 그 기운이 이달 들어 편안하게 펼쳐지면서 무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복이 많아집니다. 특히 가을이 깊어가는 지금 주변에 좋은 정보와 사람이 모여드는 기류가 뚜렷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달 3일과 27일은 재물운이 가장 크게 빛나는 날입니다. 그날엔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이면 작은 일에서도 마음을 풍성하게 해줄 기회가 찾아옵니다. 집안의 물건을 정리하거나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나누는 시간도 이롭고 어느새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쌓이는 흐름이 연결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있더라도 이 시기는 그것보다 더 큰 행운이 들어와 균형을 잘 맞춰줍니다. 올해는 호랑이띠에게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가치가 크게 와닿는 시기였습니다. 11월은 이런 경험들이 금전운과 연결되어 아주 현실적인 이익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베풀었을 때 뜻밖의 보답이 친구나 가족을 통해 돌아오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달의 운은 남을 돕는 마음이 곧 자신의 복이라는 점을 계속 상기시켜줍니다. 62년생 호랑이띠는 지난 시간 동안 책임을 많이 져온 세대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자신에게 조금 더 관대해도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퍼져나가니 지갑은 물론 마음도 여유가 가득해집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한 이웃과 대화를 나누다가 뜻밖의 좋은 정보를 듣기도 하고 그 정보가 작은 투자나 용돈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이달엔 취미 삼아 하던 일이나 오랜 친구와의 약속, 그 속에 숨어있던 금전적인 기회까지 자연스럽게 눈에 띕니다. 돈이 들어오는 길이 평소보다 부드럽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 할수록 이 기운이 더욱 확장됩니다. 혹시 고민하는 문제가 있다면 주변 사람들과 솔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문제를 풀어내는 열쇠가 되어줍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이니 큰 모험보다는 익숙하고 편안한 일상 속에서 만족을 찾으면서 자연스럽게 불어오는 행운을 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1월의 호랑이띠에게는 금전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넉넉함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아주 반가운 달입니다.